안녕하세요. 그림책 강의 이지혜입니다. 네, 오늘은 백팔십구 번째 시간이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그림책은 핫도그입니다. 핫도그는 이천이십이 년 작품이죠. 네, 어, 작가는 더그 살라티라는 분입니다. 이분은 거의 작품을 하신 지 초반인데요. 예, 상을 칼테코 메달을 땄습니다. <laughs> 네, 대단합니다. 이 작품의 특징은 포스트 모던 그림책이고요. 칼테콧 메달 수상하셨고 에즈라 잭 키츠상 수상하셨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입니다. 지난해에 수상하신 작품이죠. 네, 이 작품의 특징을 보면 자유롭게 화면을 분할해 놓고 있고요. 그 다음에 레이아웃, 그러니까 레이아웃도 아주 자유롭게 돼 있는데요. 음, 그림하고 글의 배치가 아주 자유롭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패러디가 어디서 나타나냐 하면은요, 우리가 핫도그 이러면은 뭘 생각하셔요? 음, 먹는 핫도그 생각하죠. 우리는 콘도그인가요? 그 막대에 이렇게 꼽혀 있는 그걸 우리는 핫도그라 하고요. 미국인들은 빵 사이에 소시지를 끼워서 그렇게 하는 걸 핫도그라고 하죠. 그러면 우리는 그냥 핫도그 이러면 어, 맨 처음에는 웃겨요. 영어로 하면은 핫 뜨거운 개? 이러면서 막 그러고 웃고 그랬는데, 아, 그게 이 음식이 그 이름이야? 이상하네? 막 이랬던 적이 있었거든요. 네, 그게 바로 패러디 아닙니까? 네, 우리가 생각하는 핫도그는 음식인데 여기서는 개 이름이 핫도그이면서, 네, 이 개가 예, 뜨거운 개로 나오는 거죠. 이 개가 덥다는 표현을 핫도그에 비, 비교해서 핫도그로 표현을 한 거예요. 네, 아주 뜨겁다, hot dog, 개가 뜨거워요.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에 페르테익 텍스트 면지부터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어, 겉싸개 있죠. 겉싸개하, 겉싸개에 실린 그림하고 표지에 실린 그림이 다릅니다. 네, 이렇게 다르게 해놓는 것도 또한 포스트 모던 그림책의 특징입니다. 그 다음에 인간과 개의 따뜻한 관계에 대해서 얘기해 놓고 있지만 여기서는 주인공이 누구다? 개예요. 제목에서 보이잖아요. Dog가 개입니다. 주인공입니다. 이렇게 한여름 핫도그는 달아오른 콘크리트 열기를 온몸으로 느끼며 지나가는 사람들 속에서 걸어가는 것이 매우 힘들어, 힘겨웠다. 왜냐하면 우리는 사람이니까, 예, 뭐 어린애는 모르지만 일반적으로 어른이라 이러면 일 미터 오십은 넘잖아요. 발은 바닥에, 뜨거운 바닥을 걷고 있지만 그래도 머리는 일 미터 오십 정도 이 지상하고 지상에 일 미터 오십 정도 위쪽에 이렇게 머리가 코를 대고 바라, 어, 숨을 쉬면서 걸어가고 있지만 강아지 같은 경우에는 몇십 센치 정도, 이십, 삼십 센티미터 정도 바닥에 열기를 느끼면서 고기 그 차이를 느끼면서 걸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보다 개는 더 덥겠죠. 그래서 사람들 속에서 걸어가는 게 아주 힘겨웠다 하는 말을 하는 거예요. 횡단, 그러다가 횡단보도에 주저앉아 버린 핫도그는 겉싸개를 펼치면 횡단보도 장면이 나오거든요. 그거는 어, 본문 내용에서도 있었는데 그 내용을 밖에다 실었다 이러면 그만큼 더웠다 이것을 강조하는 거예요. 네. 발문입니다. 친구들은 애완동물 키워본 적 있나요? 애완동물과 마음을 나누어 본 적이 있나요? 애완동물이 밥을 안 먹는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먹이면 먹어요? 안 먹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누구야? 저도 그때 경험이 있었는데요. 어, 차에 치였어요, 우리 개가. 그런데 병원에 데려다 놨는데 병원에서 뭐 이 박 삼 일 입원하라 그랬어요. 수술하고 난 다음에. 근데 병원에서 연락이 왔어요. 개가 아무것도 안 먹는데요. 그래서 우리들이 가가지고 코 있는 데를, 그 병원의 입원실은, 개 입원실은 그냥 닭장같이 조그만한 그런 곳이거든요. 어, 그냥 개가 앉아있을 수밖에, 서지도 못해요. 앉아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조그만한 공간인데 가가지고 누구야 누구야 그러면서 이제 코를 이렇게 만져주고 만져주면서 밥 먹어야지 이러고 어서 어서 집에 오지 그렇게 하고 나니까 이제 개가 밥을 먹었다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다음에 싸개입니다. 여기 이제 겉싸개인데요. 겉싸개인데 거기에 여기는 앞싸개, 여기는 뒷싸개 이렇게 보죠. 앞싸개 핫도그 이렇게 돼 있죠. 네, 뜨거운 개입니다. 얘가 지금 덥다는 거예요. 개가 너무너무 덥다. 이런 느낌을 주고 있고요. 여기서는 지금 바다 풍경이 보이니까 더워서 피서를 갔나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는 뭐라고 돼 있어요? 이천이십삼 년 칼데콧 대상 수상, 칼데콧 메달이라고 합니다. 칼데콧 메달 수상, 이천이십삼 년 에즈라 잭 키츠상 수상, 수상한 수상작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앞표지와 뒷표지입니다. 앞표지하고 뒷표지를 연결하니 이게 횡단보, 횡단보도 장면인데 이게 본문 중에 나옵니다. 가다가 지쳐가지고 이 핫도그가 꼼짝을 안 해요. 이게 또 유난히 발이 짧은 <laughs> 강아지죠. 꼼짝을 안 해요. 그런데 여기 본문 내용에 보면은 장면이 나오는데 차들이 빵빵빵 하지만 모두 기다려줘요. 그런 것도 너무 신기해요. 그냥 막 지나갈 텐데 그러지 않고 이 둘이 이렇게 있도록, 그리고 강아지한테 지금 아이 컨택 하죠. 이러면서 가자고 얘기하는 거죠. 아이한테. 그래서 이제 데려가는 거예요. 지금은 워낙들 음, 애완동물을 많이 키우니까요. 네. 이렇게 애완동물하고 사람이 어, 정말 자식처럼 그렇게 느껴져요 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렇게 느끼면서 이제 어, 같이 지내는 거죠. 음. 그 다음에 여기 면지인데요. 앞면지에는 개 자는 모습이 있잖아요. 막 있고 여기에 개가 드디어 기지개를 켜면서 일어나는 거예요. 자, 개가 일어나서 그 다음에 어떤 이야기가 시작될까요? 여기 보니까 일어나서 바깥을 내다보는 거예요, 개가. 자, 아까 잠에서 깼어요. 기지개를 켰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내 침대 위에서 바깥 풍경을 보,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핫도그가. 여기는 에어컨 실외기인가 본데 안 돌아가고 있네요. 그러니까 덥다는 걸, 덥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런데 이게 지금 창문이 위로 올라가 있어서 어, 문을 열어놨지 에어컨을 틀어놓지는 않았어요. 그러면 좀 더 덥겠죠. 음, 그 다음 판권 페이지인데 이제 주인이 핫도그를 데리고 이제 밖으로 나오는 장면이에요. 어, 이분은 요렇게 우리는 아파트 이러면 전부 다 거의 동일해요. 그런데 여기는 이렇게 빌딩마다 그 아파트 구조가 좀 다르죠. 그렇게 나오니까요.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빌딩마다 있는 아파트를. 삼 페이지입니다. 대도시의 한여름, 푹푹 찌는 길바닥. 네, 푹푹 찌는 길바닥입니다. 아, 비둘기들도 들고양이 아니면 길고양이, 길고양이만큼 많은, 어, 수를 가지고 있는 <laughs> 길거리에 있는 비둘기들입니다. 비둘기들이 있고, 자, 강아지를 데리고 산책을 하러 가시는 거죠. 물건도 사러. 여기는 버석버석한 콘크리트 조각들, 귀를 찢는 듯한 사이렌 소리. <laughs> 내 주인은 개를, 어, 핫도그를 여기에 묶어놓고 지금 우체국으로 볼일 보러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보니까 이게 화면이 왜 자유롭냐면 여기는, 여기 키는 여기는 좀 내려오고 여기는 약간 올라가 있죠. 이렇게 분할을 해놨다는 거예요. 빵빵 다다다다닥 길 여기 뭔가를 뚫고 있어요. 어, 길을 공사하고 있죠. 그 다음에 여기 택시도 있고 지나가는 사람도 있고 또 사람을 갖다가 이렇게요. 지나가는데 어, 칼라로 안 해놓고 또 흑백으로 선만으로도 사람을 이렇게 표현해 놨어요. 음. 그 다음에는 너무 더워 앉을 수도, 글은 간단하게 간결하게 돼 있는데 그림으로 이야기를 많이 해요. 분할을 많이 하고 꼭 만화처럼요. 글 없는 그림책처럼 어, 장면을 아주 작게 작게 분할을 해서 많이 그려놨어요. 어, 냄새를 맡을 수도 없고 기다릴 수도 없어. 바짝 밀려드는 사람들. 그 다음이 이, 이 페이지예요. 너무 가까워. 너무 시끄러워. 너무 득식을 거려. 이게 글씨가 점점점 커지면서, 예, 이게 점점점, 음, 더 득식을 거리는 게 더 큰 일이 된 거죠. 너무 가까워. 이거는 처음에 시작은 너무 가까워. 근데 시끄러워. 너무 득식을 거려. 이런 식으로, 예, 점점 더 큰 일을 갖다가 큰 글씨로 해놨는 거죠. 어쩔 수가 없어. 이러고는 걔가 안 끌려가려고 지금 그러는 거죠. 목줄에 끌려가야 되는데 끌려가면 목줄에 이렇게 되지 않잖아요. 안 끌려가려고 하다 보니 목을, 네, 저렇게 빼고 지금 있는 거예요. 그 다음 장면요. 이렇게 하나도 움직이지 않을 거야 하고 횡단보도에 주저앉았어요. 아, 그 다음 장면이 안 실렸는데요. 차들이 쫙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면서 빵빵빵빵빵빵빵 빨리 가라고 막 빵빵빵빵 거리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겉 표지에서, 앞 표지에서 봤던, 어, 개하고 주인하고 아이 컨택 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 다음 주인이 개를 안고 택시 하고 부르죠. <laughs> 그 다음 장면은 이제 주인이 택시를 타고 개를 안고 택시를 타요. 그리고는 점점 속도를 내는 중입니다. 어디로 가냐면 기차를 타러 가요. 네, 그래서 여기입니다. 이 페이지입니다. 딱 트인 하늘, 짭조름한 바람, 이런 바, 짭조름한 바람 이러면 아, 바닷가 쪽으로 가나 보다. 개가 막 바람에 의해서 귀가 막 날리죠. 아, 여기는 배구나. 배를 탔구나. 여기는 기차를 탔고 여기는 배를 탔구나. 그리고 여기는 산책로가 있네요. 물 위에. 그래서 여기에 개하고 지금 바닷가 산책로를 가고 있어요.
그 다음 섬이야. 길쭉하고 나지막하고 자연 그대로인 섬. 음. 이렇게 화면을 지금은 이렇게 세로로 분할을 했잖아요. 이쪽 왼쪽 페이지, 오른쪽 페이지. 그런데 지금 제가 읽고 있는 페이지는 위로 이렇게 분할을 해서 위에 하나, 그 다음 아래에 하나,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어. 그 다음 여기입니다. 여기라면 강아지는 뛰어놀 수 있어. 이렇게 강아지가 막 신나게 뛰어놀죠. 자, 그러고는 여러 개의 화면으로 강아지가 막 뒹굴고 땅을, 어, 모래를 파고 모래 속에서 뭔가를 물어오고 이러는 장면이 나와요. 그래요. 모래 속에서, 어, 돌멩이를 찾아서 물고 와요. 그래서 그 물고 온 돌멩이가 이만큼 쌓였어요. 음. 그리고 다시 돌멩이를 물러 가요. 그래서 강아지가 하얀 조약돌을 입에 물었죠. 그러고는 보니까 뭔가 있어요. 돌멩이인가 싶어서 깍 깨물려고 눈을 감고 깍 깨물려고 다가갔는데 뭐가 움직여요. 깜짝 놀라서 눈을 떠보니 어? 물개였어요. 물개. 막 도망가는 장면이 나오죠. 이 아이는 어, 지, 뭐야, 땅 위에 있는 개고 얘는 물에 있는 물개인 거예요. 둘 다 개죠. 음. 그 다음에요. 네. 거기에 서, 석양이 비치는 장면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주인하고 둘이, 어, 다시 왔던 길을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래서 배를 다시 타고 빌딩 숲으로 와요. 여기에서 다른 게 뭐냐면은 환상 그림책 같으면 일단 여행을 한다 하면은 일단 갈 때는 오른쪽 방향으로 진행을 하지만 예, 돌아올 때는 왼쪽 방향으로 돌아오거든요. 그런데 그게 아니고 계속 방향이 왼쪽 방향으로, 그러니까 오른쪽 방향으로 계속 진행을 하는 거예요. 글이 쓰여지는, 우리가 글을 읽는 방향하고 같이 진행 방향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계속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환상이 아니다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음, 그 다음에 다시 도시에 들어왔죠. 도시에서 기차를 타고 지하철을 타고, 기차는 덜컹덜컹, 주인은 웅성웅성. 그러고 이제 개랑 둘이서 신호등을 건너고 동네, 음, 동네, 어, 채소 가게에 들러서 과일을 사고, 친숙한 향기, 한 줄기 세찬 바람. 네.
그러고는 광장을 가로질러 걸으면서 이제 날씨가 좀 더위가 가셔가지고 이제 핫도그도 좀 걸을만 하니까 걷고, 그 다음 다시 이 장면입니다. 집에 돌아와서 기뻐, 배고파, 저녁 먹고 싶어, 아 정말 멋진 날이었어 이러고 보니까 먹는 음식이 아, 우리랑 같네요. 여름에 수박을 먹고요, 워터멜론 먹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강아지 너는 이걸 먹어, 나는 여기 프레첼을 먹을 테니 <laughs> 이러고 이제 먹는 장면이 나오죠. 어, 이분은 조그만한 아파트에 사시는 것 같아요. 부엌도 작고 식탁도 작고 여기 거실인 셈으로 돼 있는데요. 여기도 조그만한 공간이죠. 자, 아까 핫도그가 처음에 내다보던 그 창, 창인데요. 그 창에 지금 창문이 올라가 있죠. 문은 열려 있고 여기가 뻥 뚫린 거예요. 그리고 이제 커튼이 바람에 날리고 주인은 잠이 들죠. 여기에는 어, 바다에서 가지고 왔던 조개 껍질들이 있고요. 곧장 뛰어들 거야. 바닷속처럼 깊은 잠 속으로 이렇게 핫도그가 얘기하고, 지금은 여기는 꿈꾸는 장면이죠. 핫도그가 여기 있고 꿈에 이제 물개를 만났던 그 장면, 물개하고 같이 놀고 있는 그 장면의 잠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면지, 뒷면지는 어떻게 될까요? 앞면지에는 여기 이 친구가 채색이 돼가지고 기지개 켜고 일어나는 장면이었는데 뒷면지는 뭐예요? 잠자는 장면이죠. 네. 자, 오늘 이천이십삼 년 칼테콘 메달을 받은 핫도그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음, 저작권 때문에 제가 그림을 다 실어드릴 수 없었어요. 음, 저는 권합니다. 이 책을 구하셔서 예, 한번 살펴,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를 권합니다. 네, 건강하시고요. 다음 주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